안녕하세요, 대충해쿡입니다. 오늘은 간단하게 소고기 가지고 소불고기 한번 해볼게요. 고기 자체가 맛있는 고기니까 뭐 양념을 굳이 세게 안 해도 되겠죠. 그래서 간단하게 간장, 참기름, 물엿. 간장 그냥 소주잔으로 한 2잔 정도예요. 소주잔으로 2컵 정도예요. 정확하죠? 미림 약간, 고기 잡내 때문에. 그리고 물엿 약간, 마늘. 끝이네요. 아, 물 약간 한 컵 조금 안 되게요. 네, 이래갖고 이제 끓이면 되겠습니다. 당면은 미리 불려 두시면 되겠죠. 그냥 미온수에다가 한 30분 정도 불려놨다가 나중에 다 되게 한 3분 전에 놓고, 네, 마무리하면 될 겁니다. 자, 불 켤게요. 미리 자를 걸 그랬나? <laughs> 왜 이렇게 크지? 설탕 조금 더 넣어줄게요. 아까 너무 작게 해가지고. 그 다음에 이제 요리가 거의 마무리될 때쯤 후추, 당면을 집어넣을게요. 당면은 넣고 3분만 더 하면 됩니다. 이제 애들이 당면을 너무 좋아해서 다 땡길 건데 얘가 물을. 이제 버섯 아까 썰어 놓은 거 넣을게요. 버섯 넣고, 왜 이리 많지 버섯. 버섯 넣고 파 그냥 큼직하게. 참기름 조금만 한 방울만 딱 하고 마무리할게요. 자, 참기름 한 방울. 자, 됐어요. 자, 한번 먹어볼게. 고기가 좋아야 돼, 고기가. 당면 잘 익었다.
맛있다.
자, 초간단 소불고기 완성입니다.